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을 무로 깍두기 한번 담아 볼게요. 그 자주 가는 국밥집 깍두기가 너무 맛있길래 그 사장님한테 살짝 물어봤죠. 음, 깍두기 어떻게 하면 맛있냐고. 그랬더니 어, 모르겠어요. 아시는 분은 아실런지. 근데 아무튼 방법이 있더라고요. 한번 오늘 그 방법들 한번 해볼게요. 자, 무를 요걸로, 뭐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이걸로 이제 다 이렇게 깨끗하게 겉껍질을 싹 벗겨줬는데, 올해 비가 많이 와서 정말 이렇게 무가 병이 많네요. 이렇게 구멍이 가운데 뽕 뚫리고, 보실래요? 이렇게 정말 상태 안 좋은 애는 요렇게 뭐 뿌리 혹병인가? 뭐 이렇게 그런다던데, 아무튼 아유, 아까워 죽겠어요. 일단 무를 깍두기 썰기를 한번 썰어 볼게요. 자, 깍두썰기 했어요. 네, 깍두썰기를 뭐 다 하실 줄 아시죠? 근데 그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를 소금 간을 안 하신대요. 소금 간을. 소금 간을 안 하시는 게 그 아삭아삭 시원한 그 깍두기 국물만 나는 게 그 비법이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대신 조건이 이게 깍두기가 좀 빨개야 맛있잖아요, 우리 전라도 말로. 그래서 이 고춧가루 옷을 잘 입혀줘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고춧가루 소금간 안 합니다. 소금간 안 하고 고춧가루를 좀 충분히 넣어서 이렇게 옷을 입혀줄게요. 빨갛게. 자, 자, 제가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다 입혀지고 나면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지금 일 단계 물들였어요. 근데 여기에 하나 더 넣을 게 있어요. 이 좀 무가, 무가 좀 이렇게 모래에는 무가 좀 맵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무가 이렇게 좀 딱 씹었을 때 달달하고 그러면 좋은데, 이렇게 좀 깍두기용 무는 약간 그런 달콤, 새콤, 달콤, 매콤 뭐 이런 시원한 뭐 이런 맛으로 먹잖아요. 새콤 익었을 때. 근데 그, 그런 맛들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설탕보다는 <clears throat> 얘, 얘, 얘를 좀 넣어줘야지 될 것 같아요. 얘를 좀 더 추가해서, 뭐 양은 정해지진 않았는데 이제 저는 적당히 이렇게 넣을게요.
이렇게 화면은 잘 안 보인 것 같은데, 그래서 뭐 고기 아니니까 이게 하나 딱 깨물었을 때 음, 달큰하네? 그러면 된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이 차 고춧가루 옷을 입혀볼게요. 지금 고춧가루 물 들여가지고 막 이렇게 물들었네요. 이제 이런 상태에서 이제 마늘, 생강, 양파, 사과, 배. 저 추석 때 과일이 좀 들어와가지고 좀 여유가 있어서 과일을 좀 많이 넣어서 좀 상큼하게 만들려고요. 근데 여기에다가 밥 한 공기, 그 다음에 새우젓 이렇게 넣고 갈아서 이제 무칠 거예요. 음, 요렇게 제 올려 이렇게 믹서기에 넣고 새우젓, 그 다음에 이 추자도 멸치액, 요거 저 좋더라고요. 먹어본 액젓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. 밥 한 공기 넣고 한번 갈아볼게요. 자, 요거 새우젓 넣어서 색깔이 이렇게 바뀌었어요. 음, 새우젓, 새우젓, 뭐 사과, 배, 마늘, 생강, 밥, 뭐 액젓도 넣고 뭐 넣을 건 다 넣었네요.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제 그 국밥집 사장님이 귓속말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. 미원을 조금 넣어야 돼 라고 <laughs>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제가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미원이 나쁘다, 뭐 좋다, 뭐, 뭐 이런 입장은 아니지만, 가급적이면 이제 뭐 이렇게 가급적이면 미원을 잘 쓰진 않아요, 평상시에. 근데 이 깍두기만큼은 조금 넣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미원을 조금만 넣을게요. 조금만 넣을게요. 자, 아주 조금만 넣었어요. 음, 눈에 보이지도 않죠? 여기 중앙에 쌀조청을 좀 넣었어요. 네, 딱 떨어져 가지고 좀 더 추가해야 되는데, 이제 이거 발효가 잘 되게끔 하는 게 이런 뭐 과일에 들어있는 당도 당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밥에, 밥에 있는 이런 것, 밥도 그렇고, 이런 이제 이런 조청, 뭐 요구르트, 뭐 요구르트 하나 정도 이렇게 넣어주셔도 이 깍두기가 맛있게 잘 익어요. 요거 한번 싹 한번 이제 버물려 볼게요. 자, 짜잔! 깍두기 완성됐습니다. 아우, 고춧가루 좀 매운지 매콤하네요. 아우, 이 간 보면서 한 스무 개는 먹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그 소리가 되게 아삭아삭 하잖아요. 이게 진짜 소금 간을 안 해서 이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제 저 소금 간을 별로 안 했거든요. 대신 이제 <clears throat> 얘네들이 물이 생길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싱거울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그래서 뭘 막 더 넣다 덜 넣다 이게 아니라 오로지 그냥 이 국물, 이 국물을 딱 간을 보면서 찍어 먹었을 때 아주 좀 진하고 진하다. 이게 약간, 약간 조금 더 일반적으로 먹는 깍두기보다는 좀 더 조금 약간 더 짜다. 짜다. 짜고 달고 맵고. 그래서 이거를 딱 먹었을 때 음, 익으면 맛있겠네 하는 그런 그 맛이 농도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보니까 여기에 가는 소금, 구운 가는 소금을 좀 더 넣고, 보시면 새우젓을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. 이제 아무래도 이런 액젓이나 <clears throat> 소금 같은 걸 넣으면 한꺼번에 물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이 국물 깍두기라고 하죠. 이게 국물 깍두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국물이 많이 생긴 대신 이 깍두기 그, 그 깍두기 고유의 그런 아삭함, 이거를 살리면서 이렇게 익히는 게 포인트인 것 같은데, 저도 이렇게 처음 해봐요. 처음 해보는데 음, 일단 기존에 소금 간을 한 깍두기보다는 일, 간을 조금 더 세게 했어요. 가지고 먹었을 때 아, 좀 약간 짭조름, 달콤, 매콤 하네? 요렇게. 그리고 나서 그냥 실온에다가 이렇게 익히려고요. 근데 지금도 가을무라서 그런지 되게 맛있어요. 시원하고 아삭하고, 그리고 그 사장님이 얘기하셨던 그 초반에 깍두기 그 옷을 입힌다 그러죠. 이 빨갛게 옷을 입히, 입혀놓고 다른 양념 준비해놓고 나서 마지막에 버무리니까 이봐요. 옷이 안 벗겨지고 빨갛게 이쁘잖아요. 예. 그러니까 이거 옷을 입힌다. 우리 전라도 말로 옷을 입힌다. 음. 지금도 이렇게 맛을 보면 새우젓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이렇게 맛있어요. 풍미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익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잘 먹겠습니다. 안녕.